장교 출신인 아비 리프키라는 분으로부터 특별 말씀을 증거하는 그 시간에 참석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요, 아주 미묘하게 돌아가고 있는 국제 정세로 말미암아 혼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이 중동 지역의 전쟁의 그 먹구름이 쫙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 목표는 이란입니다. 이란의 아마디네잔 대통령이 지금 취임을 했죠. 그런데 내년이면 핵무기를 보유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의 안보 문제 제일 문제가 이란의 핵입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내용에 있어서 이 아비 리프킨이 믿는 그 견해로 하면은 일단 사우디아라비아 수니 이슬람과 아, 시아이 이슬람, 이게 둘이 갈려졌는데 그 사우디아라비아와 이 이란과의 그 알력다툼에서 사우디아라비아는 서방 세계와 기름을 팔고 교역을 하기 때문에 장사가 되고 이방 나라들이 그걸로 인하여 또 경제가 회복이 됩니다. 거기에 그 산유국이 기름 산출을 제한하면은 온 세상에 영향력을 줍니다. 그래서 이 시아이파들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수니파들은 그걸 억제하고 있습니다. 서방 나라가 망해야 되기 때문에 충분한 기름 이것을 생산치 않고 자기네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국제적인 알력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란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축복 속에 이것이 러시아와 또 중국과, 중국은 미국의, 미국의 가장 큰 채권, 채권국이 중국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경제가 살아나야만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중국이. 그래서 중국이 여기에 합세를 합니다. 이유가 합세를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합세를 합니다. 그래서 이란의 그 잘못된 이 정권이 무너지면 그 이란의 백성들은 전부 평화를 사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의제가 김정일입니다. 그동안 김정일은 이 중국과 함께 전 세계에 정말 악명 높은 이와 같은 위치를 가지고 위태롭게 했는데 이제는 중국도 뒤로 물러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경제적으로 빨리 회생이 돼야 중국이 빌려준 돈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중국이 전적으로 뒤에서 돕습니다. 그래서 제일 인물은 아마데네잔, 제이 인물은 김정일입니다. 이와 같이 이 전쟁의 휩쓸려지는 이와 같은 사건이 벌어지면 앞으로 아마게돈 전쟁의 그 발자국 소리 우리 귀에 아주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철저하게 이 토라 말씀을 너희들이 준행하면 살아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이 죽는다. 토라 말씀을 지키면은 내가 너에게 준 땅을 차지한다. 그렇지 않으면 고생을 한다. 여러분과 제 생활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생활하고 똑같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겪었던 광야 생활의 모습은 여러분과 저의 영적인 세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아이디에프 군대들이 지금 각 초소 초소마다 토라 말씀을 보급하는 운동이 지금 활발합니다. 제가 뉴욕에 있는 어느 선교단체에서는 이 책으로 된, 어, 후마시 토라가 아니라 이 책으로 엮어진 토라가 있고 두루마리 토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루마리 토라를 만들어서 군대 진영에다 갖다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군 부대 부대마다 두루마리 책을 두고 너희가 이 하나님의 말씀 토라를 붙들고 순종하면은 너희가 살고 그렇지 않으면 죽는다 하는 것을 지금 훈련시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광야에서 일곱 적들을 대적하여 싸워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과 똑같은 사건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토라에 그 내용을 더한다거나 또 이 토라를 아름답게 미화시키는 것은 절대 허락, 허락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토라에다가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원래 이 토라를 통해 주시고자 하시는 원 메시지의 의미가 희석이 됩니다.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분명한 지시 말씀에도 불구하고 해석을 달리함으로써 불순종하게 만들기 때문에 토라는 있는 그대로를 전해줘야만 합니다. 토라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이해력을 가져다주고 지혜를 가져다줍니다. 그 결과 모든 나라들 앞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 날이 곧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토라는 마지막 때 전도의 툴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맞이하게 될 신부단장의 메시지입니다. 저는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토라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이 준비를 잘해주는 말씀을 발견해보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설 적에 어떻게 설 수 있는가를 토라는 처음부터 가르칩니다. 신명기 사 장 육 절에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열국 앞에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국가가 독립된 이후에 그 조그만 나라가 세계에 영향력을 준 것은 엄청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셀폰, 유대인들이 발견했습니다. 전 세계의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릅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른 사람들보다도 달라야 하도록 토라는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밝히고 있는데, 우리들의 먹는 것, 우리들의 입는 것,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또 말씀을 순종하고 행하는 우리의 생활 전체를 이 토라의 지혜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토라의 말씀을 통하여 높은 수준의 정직과 정의, 윤리적인 레벨로 여러분과 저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계십니다. 토라 자체가 여러분과 저를 지켜주는 울타리입니다. 이 토라의 말씀을 준행하는 것으로 불신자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줍니다. 신명기 사 장 칠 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의 가까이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그래서 전도 자체는 불신자들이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를 맺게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전도를 해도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그 사람이 맺지 못한다면 전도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말씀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그를 구하면 만나리라. 그래서 우리는 토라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매일매일 감사해야만 됩니다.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약 그들이 토라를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면은 그들이 살던 땅으로부터 쫓겨나가지고 포로 생활을 할 것이며 열국중으로 흩어져 살게 될 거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한 가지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만약에 버리셨더라면 지금 이 땅의 지구상에 유대인들이 한 사람도 없을 것이며 지금 중동의 이스라엘 국가가 독립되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있는 것, 하나님께서 택정하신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과 또 하나님의 땅인 이스라엘 땅, 백성과 땅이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증거하는 증거자입니다.
아멘.
법정에 가면은 두 증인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어느 누구든지 불신자들에게 이 세상에 하나님이 살아있는 것을 증거해보라. 두 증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이요, 둘째는 이스라엘 땅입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그 이스라엘 땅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 직전에 있었습니다.
지금 얼마나 유대인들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히틀러가 그 땅과 백성들을 없애려고 육백만이나 죽이고 별짓을 다 해봤지만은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지금 이 시간까지.